일하고 보니까 이미 저녁 좀 넘었었는데 그때는 이제 언니가 이제 저희 집에 왔잖아요. 그래서 놀아달라고. 언니 산책이요? <laughs> 합방 게릴라요? 아, 그럼 저 혼자 맘대로 못하죠. 그런 거는. <laughs> 그래서 언니가 항상 주말에 올 때마다 왜 나랑은 안 놀아주고 이러는데 이제 평일에도 와 있다 보니까 쑥떡 소개팅 언제 하냐고요? 아니 언니랑 소개팅 왜 하려는 건데요? 음, 기지개. 아니 그러면은 그러면은 쑥떡이들이 갑자기 질투하는 게 안 좋고? 어디 한번 대답해봐. 아니 당연히 질투하는 게 좋은 거 아니야? 아닌가? 저는 질투와 집착을 좋아하는데 님들은 어떠신가요? 현실갱 가자고요? 근데 그렇다고 가만히 자고 있는 언니한테 가서 팍 때리면서 왜 쑥떡이들 뺏어가?